이유 없는 눈물흘림, 치료해야 하나요? 이유 없이 눈물이 흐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증상은 1. 눈가가 자주 짓무르고 아픕니다. 2. 수시로 눈물을 닦느라 불편합니다. 3. 앞이 뿌옇게 보입니다. 4. 눈물 때문에 화장이 지워지고 번집니다. 5. 눈을 자꾸 비비게 되어 만성 안질환에 시달립니다. 6. 눈곱이 자주 끼고 결막염이 생깁니다. 7. 심한 경우 눈 안쪽이 붓고 위험한 감염증, 눈물주머니염이 생깁니다. 원래 나이 들면 눈물이 나는 거라고요? 많은 사람들은 눈물 흘림을 가볍게 생각하고 치료받지 않고 있습니다. 눈물 흘림, 참으면 병이 되고 치료하면 낫습니다. 방치하게 되면 만성적인 안질환과 매우 위험한 질환인 감염증, 눈물주머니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눈물 흘림증은 노화로 인한 눈꺼풀 문제나 눈물길 막힘 때문에 발생합니다. 주로 중년, 노년의 여성에게 잘 발병합니다. 눈물 흘림은 눈물길 관류 검사로 쉽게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눈물길이 막혔다면 약물 치료보다는 수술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눈물길 수술은 눈물 주머니와 코 사이에 있는 뼈에 작은 구멍을 낸 후 눈물주머니와 코 안이 직접 연결되도록 새로운 길을 만들어주는 치료입니다. 수술은 약 30분 정도 소요되고 절개 없이 코 내시경을 이용해 수술하므로 흉터가 없고 수술 다음 날부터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회복이 빠릅니다. 눈물은 눈을 보호해주고 눈의 노폐물도 제거해주고 영양도 공급하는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하지만 눈물이 고여있고 내려가지 못하면 염증을 비롯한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주의하세요. 눈물이 많이 흘러 일상생활이 불편할 정도라면 눈물길이 막히지 않았는지 검사를 받아보고 막혔다면 눈물길을 뚫어주는 수술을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